491번 다음 삼각 부등식을 푸시오. 1번 보면 자, 2 사인 세타 마이너스 5 사인 세타니까 자, 2, 1, 1, 2, 1, 2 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되겠지. 2 사인 x 마이너스 1 사인 x 마이너스 2는 자, 0보다 작다니까 사인 x가 뭐야? 자, 2분의 1에서부터 자, 2까지인데 2까지 필요 없지. 무조건 뭐야? 1까지만 하면 되는 거지. 자, 그래프를 그리면 자, 이러면 되겠지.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고 얘는 필요 없고, 자, 그 다음에 1 하고 그래, 2 빨간색으로 1, 1 하고 1 하고 그 다음에 그래프를 사인 그래프를 자, 이렇게 하면 파이고 자, 여기가 2파이지. 그래서 2분의 1보다 이렇게 크면 y는 자, 2분의 1보다 위에니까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 말하는 거지. 그럼 여기는 뭐가 되냐면 2분의 1이니까 6분의 파이고 여기는 뭐가 되겠어? 자, 6분의 5파이가 되겠지. 따라서 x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야? 6분의 파이에서부터 자, 6분의 5파이까지. 자,